2023년 2월 14일 저는 80살 할머니를 업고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남한 도착 후 저는 펑펑 울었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 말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120초만 집중해주세요. 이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 당신도 우십니다. 제 이름은 이준혁, 27살, 북한군 보초병이었습니다. 2023년 1월 어느 밤 국경 순찰 중 할머니 한 분을 발견했습니다. 영하 20도 두만강가 혼자 떨고 계셨어요. 할머니, 여기서 뭐 하십니까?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죠. 아들이 중국에 있단다. 30년 만에 연락이 왔어. 꼭 만나고 싶구나. 그 순간 제 어머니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할머니, 저랑 같이 가시죠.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2023년 2월 14일 밤 저는 할머니를 업었습니다. 80kg, 제가 65kg인데 할머니가 더 무거웠어요. 두만강이었습니다. 할머니, 꼭 잡으세요. 강물이 허리까지 올라왔어요. 얼음물이 뼈를 파고들었죠. 할머니가 제 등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아가, 미안하구나. 할머니 너무 무겁지? 아닙니다, 할머니. 우리 어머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30분을 걸었어요. 다리가 얼어붙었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중국 땅을 밟았습니다. 할머니를 내려드렸어요. 할머니, 아들분 전화번호 알고 계십니까? 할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쪽지를 꺼내셨습니다. 중국 동포에게 부탁해. 전화를 걸었죠. 연결됐습니다. 여보세요? 어머니십니까? 할머니가 우셨어요. 아들아, 엄마다. 그런데 전화 너머 목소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사정이 어려워서 끊겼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할머니, 저랑 한국까지 가시죠. 제가 할머니 아들 되겠습니다. 할머니가 제 손을 잡으셨어요. 3개월 후 우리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할머니 앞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할머니, 죄송해요. 제 어머니는 북한에 두고 왔어요. 아가야, 너는 효자다. 내 어머니도 자랑스러워 하실 거야. 지금 저는 할머니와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언젠가 제 진짜 어머니도 데려오겠습니다. 그게 제 꿈입니다.